우리가 아까 공동으로 함께 기도한 것처럼 우리가 다음 주에 저희가 그 기도를 삶으로 한번 옮겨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한 주만 하와이 마우이에 있는 그 피해를 입은 분들을 위해서 헌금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그래요. 그분들한테 직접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저 연회에서 이렇게 만들어줘가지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돕고 같이 기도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하시고 다음 한 주만 여러분들 같이 한번 마음을, 솔직히 뭐 마우이 좀 가보진 않아봤지만 하와이 1년 살았거든요. 근데 가볼 기회가 없었어요. 근데 가보지도 못한 곳이 탔다니까 굉장히 마음도 아프고, 실종자가 800명 이상이에요. 그럼 사상자가 얼마나 클지 잘 모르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 많이 마음을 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들으신 분은 아마 계실 텐데요. 그 지난번에 유스 수련회를 잘 갔다 왔어요. 연합 수련회로 갔다 왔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 그 프로그램 안에서 아마 그 여성 세미나, 우먼 세미나가 아마 있었는 것 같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세미나를 듣고 우리 딸아이가 이제 12학년이 됐는데 15개를 적어왔어요. 그리고 적어하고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 아빠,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걸 내가 들었어요. 딸이 얘기가 뭔 얘기냐 근데 쭉 푸는데 가장 저한테 마음에 확 꽂힌 게 뭐냐면 이겁니다. 가장 놀란 게, 성경적으로 여자는 집에서 아이를 보면서 지내야 되는 것이고 남자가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 듣고 이제 딸이 이제 그게 너무 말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21세기에 무슨 이런 생각하고 하나 싶어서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이게 가시질 않는 거예요, 제 마음속에서도. 그래서 뭐가 질문이 생겼냐면 성경적이라는 말이 계속해서 머리에서 맴돌아요. 성경적. 여러분, 우리들은 이야기하는 성경적이라는 의미가 무엇인가 제가 한번 깊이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성경을 여러분들 읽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문자적으로 읽는 거예요. 그냥 성경을 그냥 문자 그대로 믿고 읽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비평적인 관점, 약간 크리티컬하게 보는 거죠. 그럼 문자 그대로 이해하는 노력은 주로 교회 공동체에서 그러죠. 어릴 때부터 여러분들 성경학교 때부터 쭉 여러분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다 이런 거 부르잖아요. 요즘 애들은 안 부르나요? 저 때는 그렇게 불렀어요. 그러면 이제 그런 거 이렇게 부르면서 문자적으로 그거를 이제 어떤 믿음의 어떤 척도로 봤죠. 근데 제가 신학교를 가게 되니까 신학생들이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뭐냐면 비평적인 관점, 그러니까 크리티컬하게 이 성경을 읽는 훈련을 시키더라고요.
그럼 이 비평적이라는 관점에는 많은 방법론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성경이 기록된 문체, 양식, 그 역사적인 배경, 그리고 성경이 쓰여졌을 때의 context, 그 다음에 저자의 백그라운드, 그 요즘에는 이제 어디까지 갔냐면 이 성경을 읽어내는 독자. 왜냐하면 한국 이민자들이 읽는 성경이 약간 느낌이 다를 수 있고, 유학생으로 온 사람들이 또 성경을 읽을 때 이 성경 말씀이 자기한테 또 다르게 와닿을 때 있고, 그럼 어떨 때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도저히 이해가 안 가다가 어느 날 눈이 탁 떠져가지고 이게 읽혀질 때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내 상황하고 이게 잘 맞았다 이러는 거겠죠. 저도 고등학교 때까지는 성경을 문자적으로 이해하다가 이 신학교에서 이 비평적을 이 성경을 읽는 방법을 배우면서 굉장히 큰 거부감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익숙하지 않은 것에 대한 어떤 불안함, 그리고 거부감, 이 두려움 뭐 이런 게 있겠죠. 우리는 늘 이런 것에 흔들리고 불안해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경험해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 우리는 늘 어떻게 보면 불안하죠. 저는 여기서 대학원 다닐 때 첫 클래스, 막 가슴이 막 심장이 막 두근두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들어가면 누가 있을까? 그러면 교수는 누굴까? 뭐 이런 것들을 궁금하죠. 그때만 생각하면 전 지금도 심장이 두근두근 거려요. 긴장돼서. 처음에 여러분들 이제 이 버클리에서 새로 공부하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룸메이트, 새로운 어떤 수업, 또 어쩌면 또 새로운 교회까지도 긴장이 되죠. 이게 어떤 건가? 우리의 삶의 속성이 다 이렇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곧 지혜의 시작이라고 버트런드 러셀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그 얘기를 늘 마음에 담고 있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뭐예요? 지혜의 시작이다. 그건 뭐냐면 두려운 순간을 피하면 더 큰 지혜의 바다로 나아갈 수 있다는 의미겠죠. 이런 고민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깊이 이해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하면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성경을 문자적으로 이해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비평적 읽기를 위해서 노력하면 좀 더 지금의 우리들의 삶과 맞닿는, 그러니까 성경은 어쩌면 아주 오래전에 쓰여진 겁니다. 근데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셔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는 건 뭐냐면 그 말씀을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을 통해서 성경 말씀이 우리한테 살아서 역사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 사라를 통해서 아이를 낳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죠? 사라의 여종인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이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럼 성경을 문자적으로 볼 경우에는 이렇게 후손을 위해서 첩을 두는 것이 성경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별로 안 놀라시네요. <laughs> 그럴 수 없죠. 이유는 다 아시는 거죠. 왜 여성은 집에서 아이를 돌보고 하나님은 일을 한 남자가 해야 된다, 이런 얘기는 뭐냐면 레위기에 보면은 그 피를 흘리면 피는 부정적인 거라고 여겨졌어요. 그래서 여성들이 여러분 생리하는 것을 당시에는 부정하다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걸 문자 그대로 성경을 읽어내니까 여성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없다고 얘기하고 그렇게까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적 진리라고는 얘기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는 것처럼 지금 그런 얘기하면 어떻게 됩니까? 당장 우리 집에서도 큰일 납니다. 큰일 날 문제죠. 그렇게 쉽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남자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비평적 읽기라는 말은 뭐냐면 손가락이 가리키는 달을 보라는 의미지 이 가리키는 손가락을 봐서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중요한 의미를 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 손가락에 몰입하는 사람들이 있죠. 제가 이제 9월 첫 주부터 트리니티 성경 공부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지금 거의 여기 와서 2020년부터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지금 벌써 꽤 쌓였어요. 이번에 모세 오경 할 텐데 제가 기대하고 바라보는 방향이 어디에 있냐면 바로 그 성경 공부를 통해서 목회자가 아는 만큼 성도도 알아야 된다는 그 기대를 갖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루할 수도 있어요. 줌으로 지금까지 했으니까 지루했죠. 그래서 주일날 오후에 하니까 많이 참석해 주세요. 아셨죠? 그러면 여러분들 더 성경 읽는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첫 주에는 오픈 강의, 뭐 거창하게 오픈 강의까지는 아니지만 전체적인 어떤 방향을 할지를 갖다 가르칠 테니까 꼭 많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별로 호응이 없으셔서 다음 주에 한번 보겠습니다. 요즘에는 여러분들 검색만 하면 정보를 얻는 시대입니다. 며칠 전에 어떤 교우로부터 들은 것인데 인공지능이 발달하면서 인간의 어떤 지적 탐구를 할 수 있는 어떤 이 크리티컬한 생각과 글쓰기가 이루어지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대요. 왜냐하면 너무나 편안하게 검색하면은 아주 이렇게 편안하게 검색된 것들이 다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이 노암 촘스키라고 이분은 90세가 넘으셨는데 아직도 아주 왕성한 강의를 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한 얘기라고 그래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어떠면 이게 어떤 지적 탐구라는 건 뭔가 이렇게 자기가 연구하고 배워서 뭔가 크리티컬하게 생각도 하고 글도 써야 되는데 그런 시대가 끝났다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그냥 뭐죠? 이렇게 인공지능에 의해서, AI에 의해서 만들어진 검색, 요즘에 뭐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걸 챗 GPT 뭐 이런 걸 통해서 정보를 너무나 쉽게 얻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죠. 검색만 하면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시대에 우리들은 더욱더 어떻게 보면 성경을 문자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그것을 크리티컬하게 비평적으로 읽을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문자 그대로 성경에 있는 것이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대로 믿어지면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생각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생각나는 대로 살게 된다는 뜻이에요. 이 뜻은.
우리가 생각하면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냥 생각나는 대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성숙해지고 성장하려면 변화되는 세상과 삶의 성경 본문이 맞닿아서 대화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살아서 역사한다는 얘기는 지금의 내 삶하고 뭐예요? 대화를 해야 돼요. 읽으면서 그 본문이 나한테 어떤 말씀하시는지, 읽을 때마다 여러분들 그 본문이 나한테 살아서 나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를 늘 깨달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은 바로 지금 내 삶과 부딪혀서, 내 상황과 이해와 이것들이 다 부딪혀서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한다는 의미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우리가 성경을 좀 더 깊이 읽기 위해서 크리티컬한 어프로치를 우리가 노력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바로 이런 비평적 읽기가 필요한 본문이에요. 여러분, 바울에 대해서 잘 아시죠? 바울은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복음을 가장 효율적으로 이방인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비평적인 방법을 사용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그 유대인들 세상에서 그 이제는 뭐냐면 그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한 발짝 나가는 게 굉장히 여러분들 지금 볼 때는 뭐 여러분들 우리 비행기 타고 어딜 가는 거 쉽잖아요. 근데 그 당시엔 굉장히 이게 어려운 일이었어요. 당시 이방인들은 유대인들 공동체에서는 상종하면 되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근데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이 갔다는 것은 정말 용기 있게 한 발짝 내딘 사건이죠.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바울은 늘 뭐냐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들에게 어떻게 잘 설명할 수 있을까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논리적으로 학문적으로 잘 풀어서 설명하려고 노력했죠. 그것은 지금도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쓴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는 늘 우리의 신앙을 다잡고 우리의 믿음을 세워가려고 노력하고 있죠. 여러분, 경계를 넘어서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바울이 사용한 것은 크리티컬한 방법이었습니다. 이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복음을 쭉 자기가 공부해 보니까 뭐예요? 율법이 아니에요. 율법은 하나 필요한 게 있어. 죄가 드러나게 하는 방법이 있지만 그 죄를 드러나게 할 뿐 그걸로 내 죄가 용서되는 건 아니야. 근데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고 바울은 강력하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이신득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 바울이 나름대로 해석한 내용이죠. 오늘 본문은 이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쓴 편지 중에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에요.
바울이 전도했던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에 가서 교회를 세운 거예요. 그 교회에 대한 바울은 특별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늘 어떻게 했냐면 편지로 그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1절에 보면 바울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힘입어 권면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권면은 파라칼레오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 권면이라는 뜻은 기도하겠다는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당신을 권면합니다 이런 얘기할 때 우리는 무슨 뜻이에요? 충고하는 거 아니에요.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힘입어 지금 로마 교인들에게 지금 뭐라고 하고 있는 겁니까? 자기가 기도하는 것을 지금 나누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 얘기를 다 들어야 돼. 이런 충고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들도 누군가에게 이 권면한다는 표현을 쓸 때는 여러분들 어떤 마음이어야 되는 거예요? 어렵군요. <laughs> 기도하는 마음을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마음. 응? 기도하는 마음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잔소리는 기분 나쁘고 충고는 더 기분 나쁘다. 이게 되게 나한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잔소리는 일단 기분 나빠요. 근데 충고를 누가 하면은 기분 나빠요. 물론 이제 존경하는 분이 얘기하면야 아유 내한테 도움이 된다 하지만 주로 이제 우리는 그런 걸 느끼죠. 자, 2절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한번 띄워주세요. 화면에 2절 말씀. 네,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말은 마치 지금 우리들이 사는 세상은 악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이해를 가져오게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분별, 헬라어로는 도키마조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 단어에 우리는 집중해요. 분별하자, 분별하자. 근데 사실 이 문장에서 바울이 강조한 것은 뭐냐면 분별이 아니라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여기에 포커스가 있어요. 당시에 로마의 황제는 신과 일치된 존재였습니다. 즉 황제를 신격화하기 위해서 대대적인 노력을 로마는 펼쳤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야기하는 신의 위치는 뭐냐면 군림하고 힘이 있어야 하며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신의 개념은 굉장히 두렵고 무섭고 함부로 대하면 안 되는 존재였어요. 이런 존재로 황제를 갖다 어떻게 해요? 끌어올려 놓은 거예요. 근데 바울이 전하는 새로운 신, 즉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은 스스로를 군림하신 분이 아니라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낮추시고, 즉 자기 비움으로, 그러니까 자기를 비우셔서 우리와 똑같이 어떻게 해요? 눈높이를 맞춰주셔서 새로운 은혜로운 이 하나님의 개념을, 이 복음을 선포하셨어요. 바울은 이걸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신이 저 높은 곳에 말이야. 막 우리 주기도문 외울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성전에만 계신 하나님, 어디 자기들의 특별한 공간에 있는 게 아니라 하늘은 뭐예요? 모두가 다 볼 수 있는 곳이에요. 공공의 하나님. 그러니까 어느 누구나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고백은 하나님은 뭐냐면 어느 누구나 만날 수 있는 저 높은 곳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눈높이를 맞추시고 자기를 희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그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결정적으로 순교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뭐냐면 로마가 원하는 신관이 아니라 그들이 볼 때는 절대로 가져서는 안 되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로 복음을 통해서 가르쳤기 때문에 바울이 순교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그 의미는 뭐냐면 수많은 도덕적인 윤리적인 관점에만 해석하려고 하지 말고 사실 로마의 황제가 주장하는 신의 위치, 권력의 군림, 그것에 하나님의 이해를 사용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어디에 계세요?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기뻐하시는 뜻을 따르게 드러내며 이 땅을 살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3절에서는 바울의 앞에 2절과 달리 은혜에 힘입어라고 이야기하면서 강조하면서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은혜에 힘입어를 직역하면 뭐냐면 은혜가 나에게 준 메시지가 있다는 뜻이에요. 은혜에 힘입어, 그 은혜가 나한테 이 이야기를 하라고 줬다, 이런 거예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바울은 은혜를 통해 깨달은 것은 뭐냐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준 믿음의 분량대로 다르게 이야기하면 분수에 맞게 생각하라는 겁니다. 한글 성경에는 그 의미가 잘 번역되지 않았어요. 여기서 말하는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라, 이 말은 뭐냐면 자기가 생각한 대로 판단, 영어 성경에는 여기에 저지먼트라고 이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한 대로 판단하지 말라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할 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각 사람에게 주어진 믿음의 분량이라는 게 있으니 분수에 맞게 생각하라는 것, 즉 사람마다 그 믿음의 양이 다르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사람을 판단하거나 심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거 보니까 저 사람에 대해서 그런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각자 우리는 다 믿음의 다른 분량을 주셨다.
여러분, 교회에서는 가끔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마 사도행전에서 믿는 자들이 자기의 소유를 다 함께 나누고 지낸 것에 대한 어떤 이상적인 공동체로서 이 초대교회를 생각해서 그런 것 같은데, 사실 초대교회도 매우 다양한 모양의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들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바울이 쓴 편지에 보면 바울 서신은 거의 모두 다 신앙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각각의 다양성을 존중해야 하는 입장에서 바울이 쓴 편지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많은 이방인들이 있는데 그들이 하나의 이야기로 통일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맞게끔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교회는 다양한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관점에 모두가 똑같이 맞춰져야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것만큼 잘못된 신앙이 없어요. 아, 목사님, 교회가 하나 돼야 돼요. 하나 돼야 돼요. 이 하나 된다는 것은 여러분들 다양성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의미지, 똑같은 생각으로 하나로 뭉쳐야 된다는 의미가 절대로 아니에요. 바울은 믿음의 분량에 따라 사람들이 믿음의 모양이 다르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수준에 따라서 이해를 해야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사람들을 판단하고 심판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어지는 본문을 통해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8절의 내용들은 우리들은 다양한 모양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이야기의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4절에 바울은 우리 모두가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다는 표현으로 우리들이 몸과 같이 서로 다른 기능을 하는 기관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의 몸을 만들고 있다는 이해로 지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한 몸 공동체, 하나의 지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한 몸이라는 이해로 교회를 또 이야기하고 있다는 의미겠죠. 오늘날 제가 손톱을 잘못 깎다가 너무 깊게 팠어요. 딱 자르다 보니까 이 손가락 하나 아픈 것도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신경 굉장히 쓰여요. 그런 경험 있으시죠? 작은 것 하나도, 뭐 크게 다쳐야 뭐 아픈 게 아니라 작은 부위의 하나의 아픔도 저에게는 그게 오래 가더란 얘기죠. 그런 것처럼 우리 교회는 여러 가지 모양의 가진 사람들이 여러 모양의 모습으로 지체로 함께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아프면 내가 아플 수 있는 거예요. 당신들이 아프면, 목사가 아프면 여러분들이 아파야겠죠. 우리 집사님이 아프면 제가 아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 사람이 아프든 말든 상관없다? 그러면 이건 뭐예요? 교회의 모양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서로 각자에게 다르게 주어지는 은사라고 표현합니다. 6절에서 말하는 신령한 선물은 바로 우리들에게 익숙하게 이야기하는 은사예요. 각자 주어진 게 달라요. 어떤 사람은 노래를 잘하고, 어떤 사람은 사람들을 대하는 걸 잘하고, 어떤 사람은 어떻게 보면 그냥 잘 먹어요. <laughs> 주는 거 잘 먹어요. 뭐 여러 가지 은사가 있겠죠. 각자가 다 달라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게 다르다는 것이 틀린 게 아니고 그냥 다를 뿐이에요.
성경에 보면 예언하는 일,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권면하는 일, 나누어지는 일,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신령한 선물일, 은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것이 다 나쁘다고 얘기할 수 있고 아니고 좋은 것도 좋고 나쁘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느 것이 더 그 가치가 크거나 가치가 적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다양한 사람들이 한 몸을 이루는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가끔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죠. 나와 똑같은 사람이 나와 잘 맞을 거라 생각해요. 완전히 다르면 어색하고 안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사람보다 잘 안 맞는 사람이 더 합이 잘 맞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MBTI를 하죠. 저는 ENFP예요. 제 아내는 ISTJ예요. 잘 모르면 개념이 없는데 완전히 다른 거예요. 잘 삽니다. 문제가 없진 않아요. <laughs> 있겠죠. 다른데 어떡하겠어요. 근데 잘 삽니다. 왜냐하면 서로 다르다고 해서 우리가 서로가 함께 할 수 없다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이런 나와 다른 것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다른 겁니다. 더 넓게 표현하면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다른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저 사람을 채워갈 수 있고 저 사람을 통해서 내 부족함이 채워질 수 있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다 잘할 수 없어요. 저의 부족함을 다른 누군가가 채워줄 수 있고 저 사람의 부족함을 내가 채워줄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자들이 한 몸, 한 지체라는 뜻을 갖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은 이런 한 지체의 공동체들이 지켜나가야 할 지침에 대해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이게 오늘 아까 읽을 때 안 나온 이유는 제가 급하게 넣어서 그런 겁니다. 9절에 보면 사랑에는 거짓이 없다고 얘기해요. 즉 우리들이 한 지체로 사랑하는 공동체라고 하는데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거짓된 사랑은 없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원어 성경에는 거짓이 없다란 말을 아누포크투스라는 헬라어를 사용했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진실돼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의도 없이 사랑한다는 뜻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공동체에서 누군가를 만나고 관계할 때 그 사람과의 사랑을 나눈다는 것은 어떤 의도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이 난 이렇게 해주겠지. 뭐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까 저 사람 이만큼 해주겠지. 여러분, 그거 절대로 그런 계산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것만큼 오래 기억되는 것이 없다는 어느 시인의 글귀가 기억나요. 사랑하는 것만큼 오래 기억된다. 사랑받는 것보다 내가 사랑한 것만큼 사랑하는 게 더 기억이 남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랑을 의도를 가진 거짓된 사랑의 표현이 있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공동체에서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이런 의도를 가진 거짓 사랑에 병들 때입니다. 교회, 그리스도인을 떠올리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사랑해야 되는데 가끔 교회를 떠올릴 때 이런 생각이 들죠. 관계의 문제를 심각하게 경험한 거. 교회 갔더니 너무 문제가 많아요.
상처도 많고요. 말은 왜 이렇게 많은지. 이런 교회만 말 많은 거 아닙니다. 사람 모이면 다 말 많아요. 근데 우리는 교회 하면 뭐가 있어야 돼요? 사랑해야 되는데 이 사랑보다 이 관계의 어려움을 경험할 때가 있는 거예요. 저는 어떻게 목사가 되었나 생각해 보면 이런 사랑의 경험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누군가의 기도와 사랑 그리고 관심, 그런데 만약 교회에서 사랑과 관심, 기도가 없다면, 진실되지 않는 관계가 있다면 그 공동체를 교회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이해하는 교회는 사랑, 관계, 나눔, 그런 것들이 늘 생동감 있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10절에 어떻게 그 사랑의 모양이 드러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서로를 다정하게 대하며 존경하기를 먼저 하십시오. 여러분, 바울은 진실된 사랑은 드러내는 것은 뭐냐면 다정하게 대하는 태도를 이야기합니다. 이 다정하다는 헬라어는 필로스토르고스라는 단어인데 원래는 그냥 다정하다 뜻이었어요. 근데 이 친절하게 대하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 단어가 이후에 어떻게 사람들에게 불려졌냐면 기독교인들이 보여주는 형제를 가리킬 때 이 단어를 쓰였대요. 뭐냐면 친절하게 서로를 대하는 모습을 보니까 그런 모양을 누가 늘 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하고 있더라. 그들이 보여주는 형제가 바로 이런 거라. 그래서 이제 뭐냐면 친절하게 누구를 대하고 친절하게 누구를 사랑하고 그런 모습을 보이는 모양이 바로 뭐냐면 그리스도인의 형제를 보면 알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굉장히 놀라운 얘기예요. 별로 안 놀라시는데 우리의 삶의 모양을 통해서 단어의 의미가 완전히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친절하게 사람을 대하는 것, 다정하게 행하는 행위가 곧 기독교인들이 보여준 대표적인 형제애를 통해서 보여주는 행위라고 사람들은 그렇게 해석한 것입니다. 단어의 의미는 알지만 실제로 그 의미를 삶으로 드러내줘서 경험하는 것은 꽤 어렵다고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야 한다는 문장을 잘 알고 있지만 하루에도 그냥 지나치는 노숙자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제가 어느 날 운전하다가 고속도로에서 나왔어요. 이게 딱 분기점에서 이제 나갈 때 이런 데 뭐냐면 이렇게 나들목 입구에 딱 보면 늘 노숙자가 있잖아요. 이렇게 표지를 들고. 아무 생각 없이 속도가 주니까 환기를 하려고 창문을 딱 열었어요. 근데 제가 뭔가를 주는 줄 알고 이 노숙자가 기쁘게 저한테 막 달려오는 거예요. 막. 순간 당황해가지고 제가 얼른 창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주변에 이제 같이 이제 가족들이 탔는데 왜 창문을 열었냐. 그래서 막 타박을 하는 거야. 당신이 지금 뭘 주는 줄 알고 저 사람이 막 기쁘게 달려오지 않았냐. 여러분, 상황을 제 중심으로 보면 그냥 해프닝이에요. 그냥 아, 이런 일이 있었다 하지만 하루 종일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던 사람에게는 수많은 외면을 경험하는 상황에서 제가 창문을 내리는 사건은 뭐냐면 그 사람에게 굉장한 기대와 소망을 갖게 하는 순간이었어요. 마침내 나의 어려움을 알고 도와주려고 하는구나.
여러분, 누군가에게 친절하게 대한다는 것, 다정하게 대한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타자, 즉 다른 사람이 기대하는 것을 들어주고 나눠주는 행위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 친절해야 돼. 내가 막 친절해야 되는 게 내가 뭔가 얻고자 하는 게 아니고요. 내 중심이 아니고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존경하기를 먼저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랑을 드러내는 일, 삶으로 우리들이 드러내는 기독교인에게 발견되는 성숙한 모습은 상대를 존경하는 표현을 먼저 하라는 것입니다. 여기는 존경이라고 번역했지만 귀하게 여기라는 뜻도 담겨져 있어요. 상대를 먼저 귀하게 여겨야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지체 한 몸을 이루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함께하는 이 한 몸 지체들이 있으니까 우리들은 11절, 12절 말씀처럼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겨갈 수 있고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며 환난을 당할 때도 참으며 기도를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개인이 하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공동체에서, 즉 교회에서 함께 서로 부족한 점을 채워가면서 서로 용납하는 가운데서 신앙생활은 세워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은 변화된 삶으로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한 것 이외에 다른 것은 하지 않는 삶을 사는 그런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받는 것을 기대하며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뭘 고민하고 있느냐, 이걸 고민하는 게 기독교인의 삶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 가운데 지속적으로 이 변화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삶은 계속 바뀌어갈 거예요. 새로운 것들은 늘 우리를 부딪혀갈 겁니다. 그렇지만 변하지 말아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이 자리에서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였을 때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것을 먼저 할 수 있는 기쁨으로, 왜냐하면 저 사람은 내 한 몸 한 지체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뭐냐면 이 세상의 풍조를 본받지 않고 변화된 새로운 삶을 사는 모습이 된 줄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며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